안녕하십니까. 골프클럽H 백신애프로입니다. 겨울에도 라운드를 즐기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번 시간은 겨울철 라운드 팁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소보다 옷을 많이 껴입고 근육이 위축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풀스윙보다 한두 클럽 길게 잡고 그 대신 그립을 좀 짧게 잡은 상태에서 4분의 3 스윙을 하는 게 유리합니다. 그리고 페어웨이가 딱딱하기 때문에 강한 다운 블로우 샷보다는 쓸어치는 샷이 부상의 위험을 줄일 수 있고요. 만약 그린이 얼어 있다면 그린을 바로 공략하지 마시고 그린 앞에 떨어뜨려서 굴리는 샷이 좋습니다. 그린 주변 어프로치도 띄우는 어프로치보다 굴리는 어프로치가 훨씬 효과적인데요. 그래서 샌드 웨지보다는 클럽이 조금 로프트가 세워져 있는 클럽으로 공략하는 게 유리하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라운드 전 스트레칭입니다. 충분한 스트레칭으로 겨울철 부상 없는 라운드를 즐기시길 바랍니다.